오늘은 데바와 사시미 칼에 대한 얘기를 할 거고요. 코스트코 연어인데요. 오늘은 추석 전이라 먹을 거 좀 사러 코스트코에 갔는데 연어가 상대적으로 싸더라고요. 원래 회를 한번 먹을까 했는데 명절이라 보통 고기를 많이 먹는데 명절 전에 고기가 비싸더라고요. 근데 이제 연어가 상대적으로 많이 싸서 특히 명절 때 연어가 좋은 게 코스트코는 연어가 다른 데보다 진짜 싼 편인 것 같아요. 그건 양이 많으니까 특히 명절 때는 모여서 많이 먹으니까 그럴 때 이렇게 연어를 사서 손질해서 먹으면 좋은 것 같고, 연어 손질하는 방법은 간단히 이따가 영상으로 정리를 해놓을 건데, 오늘은 집에서 이렇게 연어를 사오면 뭐 집에 있는 부엌 칼을 가지고 쓰는 것도 방법인데, 지금 저는 낚시나 해루질을 좀 다니면서 다른 사람들이 사는 거 보고 저도 알아보다가 회칼을 뭘 살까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그래서 저는 주변 아는 지인이 제주도에 사시면서 호호칼이라고 국내에도 데바나 이런 사시미 칼을 팔긴 해요. 우리 사시미라는 용어도 원래 이제 어떻게 보면 일본 용어긴 한데, 그래서 그분이 호호칼이라고 이제 저가형 칼 10,000원대에도 많이 파니까 그걸 알려주셔서 제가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보통 이렇게 세트로 구매하는 게 집에서 가지고 있을 때 요리하는 느낌도 내고 케이스는 약간 없지만 저는 이거 KLS를 별도로 다 자체적으로 이제 가방인데, 제주도에 가면 오복떡집이라고 있어요. 동문시장이 유명한데 거기서 주는 그 K 가방을 가지고 지금 이렇게 그 칼 가방을 만들었고요. 이렇게 들어가서 안착하면 거의 찢어져 나갈 일은 없어요. 그리고 만약에 해루질 갈 때나 낚시 갈 때 급한 대로 광어나 목을 따서 올 때는 이 데바로 이렇게 손질을 하면 돼요. 간단히 그 회칼에도 저도 뭐 자세히는 모르지만 간단히 입문용으로 소개드리면, 회칼은 크게 데바랑 사시미로 구분이 돼요. 데바는 이제 집에서 부엌칼 쓰시면 알겠지만 이거 머리통하고 몸통을 내리쳐서 뭐 숨을 끊고 목을 절단하는 용도로, 그러니까 큰 데칼로 보시면 돼요. 데칼을 내리 찍는다고 보시면 되고, 사시미 칼은 일명 그 사시미 뜬다고 할 때 얇게 회를 뜰 때, 그러니까 이걸로 그 큰 뼈나 이 큰 부위를 가르고 그 다음에 이제 사시미를 얇게 저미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많이 알아보다가 국내 것도 있는데 데바와 사시미를 좀 한꺼번에 택배비 한번 사려고 알아보다 보니까 이 백로라는 칼이 좀 유명하더라고요. 단조되면 더 비싸기도 한데 그냥 일반 칼 중에 백로 칼들이 한 2, 3만 원대인가? 얼마 크게 차이 안 나요. 근데 이게 인터넷에 찾기에 따라 최저가가 좀 달라지는데, 이거 두 개를 저는 샀는데 우선은 세트 느낌이 이렇게 딱 나니까 되게 만족스럽고, 우선 이 데바도 그렇고 사시미도 그렇고 호수가 나눠져 있어요. 1호, 2호, 3호인데 호수가 높아질수록 길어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일식 입문 하시는 분들이 백로의 칼을 좀 많이 쓰시는데 그분들도 뭐 길이에 따라 구매 많이 하더라고요. 저도 이거를 몇 센치 사야 되나 몇 호를 사야 되나 고민을 많이 했는데, 고민하다 보면 예를 들어서 사시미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많이 쓰면 쓸수록 이게 닳아져요. 그래서 이제 금방 닳아지니까 뭐 3호가 270인가 그런데 3호 쓰시는 분을 써서 많이 닳아지니까 긴 거 써라. 왜냐면 그래서 저는 고민하다가 나는 초보자니까 너무 길면 이게 부담스러울 것 같고, 지금 2호도 살짝 뭐 초보가 쓰기엔 긴 감도 있는데 딱 2호가 저한테 적당한 것 같아요. 막 오래 쓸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이 사시미도 2호있고 데바도 이게 크면 클수록 몸통이 커지니까 내리치거나 몸을 한 번에 절단하기 편할 수 있어요. 하지만 뭐 제가 그렇게 보니까 낚시나 해루질 할 때도 큰 놈은 거의 잡은 적도 없고, 실제적으로 쓸 때도 뭐 이렇게 큰 걸 막 자주 쓸 건 아니고 다는 것도 아니니까 저는 이 정도 2호 정도가 딱 사고 나서 되게 마음에 들어. 이런 이 사시미 칼을 사게 되면 이제 칼을 갈아야 되는데, 저도 원래 집에서 10년 넘게 살면서 칼을 한 번도 갈아본 적이 없어요. 그래서 뭐 어떻게 갈아야 되나 고민을 했고, 얼마 전에 이제 도색 작업하면서 사포로 샌딩 작업을 했지만 샌딩도 무조건 마찬가지, 이 칼 가는 것도 마찬가지고, 보통 숫돌이라고 연마석을 보면은 얘기한 대로 이 숫자가 있어요. 뭐 400, 1000, 3000, 6000 뭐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저는 이제 싸게 별로 많이 갈 건 아니니까 싸게 하나 산다고 이걸 샀었어요. 400에 1000. 이걸 사면 뭐 400짜리는 원래 되게 꺼끌꺼끌한 면이라 뭐 해루질 장비라든지 아니면 뭐 외갈고리나 뭐 이런 그 해루질 장비를 갈 때 이런 데서 갈면 되는데, 이제 이런 거는 이렇게 막 갈면 이렇게 막 손상이 많이 되는데, 아무튼 그런 목적으로 400에 1000을 샀는데 막상 우선은 어떻게 가는지 좀 잘 몰랐어요. 연마석은 보면은 숫자가 낮은 거에서부터 갈아야 돼요. 지난번에도 마찬가지로 100에서 150 갈듯이 이 칼을 갈 때도 400에서 1000을 갈아야지, 1000 갈다가 400 갈면 이게 거칠거칠한 거기 때문에 곱게 아주 미세하게 이렇게 날카로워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갈 때는 그냥 못 모르고 아무거나 이제 갈아봤는데, 막상 400, 1000에 갈다가 400에 가면 이게 날카로워지지 않아요. 그래서 보통 장인들이 뭐 영화나 같은 데 보면 이렇게 종이가 내려앉아서 이렇게 한 번에 쓱 갈리는 그런 영화 같은 장면들이 있는데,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 제가 해보고 싶은 건 이렇게 놓고 이렇게 했을 때 갈리는 그 양이 어느 정도냐. 지금 이것도 약간 어느 정도 갈아놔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했을 때 뭐 어느 정도 잘리기도 하고, 지금도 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이 종이가 어느 정도 이렇게 잘려져 있거든요. 여기 보시면 종이가 이렇게 잘려져 있어요. 한 번의 마찰에 얘기한 대로 얼마나 날카롭냐에 따라 이 종이가 이제 쓱 갈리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지난번에 한번 몇 번 갈아놨기 때문에 좀 괜찮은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보면 이게 잘 갈아놨기 때문에 좀 상당히 날카로운 편이에요. 자, 그러면 같이 한번 가는 거 보고 데바 먼저 가는 거 간단히만 먼저 볼게요. 우선 얘기한 대로 저는 400은 굳이 갈 필요도 없을 것 같고 1000단계 먼저 갈아보려고 해요. 데바 먼저 갈 거고, 이렇게 물을 연마제가 있어요. 물이 좀 있어서 부드럽게 해야지, 안 그러면 이게 연마석이 다 손상이 많이 되더라고요. 서로 칼도 너무 많이 걸리고. 그래서 이렇게 잘 놓고 결 낚여서 자기가 움직이기 편하게 이렇게 갈고, 나 위주로 갈게 저는 이렇게 자기만의 방법으로 한 거고, 얘기한 대로 돈 맡기면 좋은데 집에서 심심할 때 이렇게 장인 정신 가지고 자기가 뭔가 한다는 느낌으로 하면 실질적으로 되게 날카로워져요, 칼이. 네. 저도 제가 많이 갈아놔서 이 날이 조금 살아있고 이거를 좀만 살리면 될 것 같고, 아까도 보면 어느 정도 쓸리거든요, 이게. 그래서 이렇게 너무 많이 나오면 이거 숟가루를 물을 한번 씻고 다시 물을, 이게 길이가 있어서 다 나오면 좋은데 우리 집에서는 내가 해야 되니까 뭐 칼도 솔직히 남자들뿐이 안 갈잖아요, 집에서. 안 갈아주는 사람. 저도 10년 넘게 안 갈 때, 낚시 안 할 때는 신경도 안 썼는데, 근데 막상 칼은 갈아 놓으면 요리할 때도 편한 것 같아요. 좀 손도 약간 다칠 수 있는데 조심만 하면 요리나 뭐 자를 때나 진짜 이게 날카롭고 회 뜰 때, 특히 회는 마찬가지예요. 생선 살은 좀 단백질이죠, 어떻게 보면. 이게 잘 안 끊겨지거든요. 그래서 날카로운 칼을 하나 정도 갈아 놓으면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갈아서, 자, 다음으로 이제 방이고 이거 갈아서 일단 전 뒤로 그냥 놓고 바로 갈 거고, 이제 아까 천에서 살짝 이제 결만 입혔고, 얘는 보면 소리도 그렇고 부드러워요. 이게 뭐 받침대도 마땅치는 않은데, 근데 뭐 할 수는 다 있죠 뭐. 참 너무, 너무 갈렸네. 이 정도 어차피 내 거니까. 이게 제가 봤을 땐 이거 하나 사서 이런 식으로 한 10번만 갈아도 건전 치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으로 갈고, 근데 확실히 이 천방 갈거나 차이가 틀려요. 제가 얘기한 대로 1시간 제가 갈아보니까 1시간 갈면은 많이 부드러워질 줄 알았거든요. 근데 1시간 갈면 이게 느낌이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약간 소리가 다른데 약간 이렇게 너무 많이 색깔이 변해서 너무 날카롭게 좀 지고 했나 싶기도 한데 물을 좀 많이 해서. 자, 얘는 이쯤 갈고 세척을 충분히 한번 해주고, 자, 한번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사시미로 바로 가서 사시미도 약간 결 따라서 저는 그리고 이 영상은 좀 짧게만 보여드릴게요. 제가 뭐 전문가가 아니라서. 근데 이제 결 따라서 이렇게 소리도 다르고 느낌도 다르다. 그리고 우선은 마지막에 꼭 고운 걸로 갈아야지 칼이 날카로워진다. 사시미 샀는데 잘 안 갈면 이게 의미가 없어요. 그냥 부엌칼하고 똑같아. 제가 부엌칼 우리 hen켈게 있어서 비교를 한번 해보니까 비슷하더라고요. hen켈도 잘 갈면 굳이 사시미 칼도 필요 없어요, 솔직히. 근데 저는 이제 낙지나 이 해루질을 좋아하고 한번 궁금해서 사봤는데 굳이 뭐 hen켈 있으면 이거 없어도 되는데 약간 이제 느낌이 다르더라고. 이거 있으면 약간 일식집에서 먹는 그런 기분이 좀 나요.
네, 젓가락이요.
이렇게 명절 음식하고 같이 즐겨도 좀 화려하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어떻게 즐기냐는 본인한테 달려있는 거지.